자, 안녕하세요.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구월 이십일 오후 열두 시 이십 분을 지나가고 있어요. 자, 영상 게시 날짜를 잘 보세요. 자, 구월 십구일입니다. 정확히 어제고, 어제 제가 에스티피 분명히 강조드렸습니다. 육십사 원에서 분명히 급등 나올 거라고 강조드렸었습니다. 자, 에스티피 지금 얼마입니까? 벌써 약 구 점 팔십 원까지 상승해 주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 바로 영상으로 꽂아드렸습니다. 자, 이 외에도 아크, 던프로토콜, 스토리지, 스톰엑스, 리퍼리움, 이더리움, 트론, 하이파이, 그로스톨 코인까지 전부 다 설명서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실시간 수익률 직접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어제만 설명서 정보방으로 들어와서 그냥 따라만 했어도 딱 하루 만에 자산을 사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볼 수 있었다는 겁니다. 설명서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비용 요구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 저처럼 수익률은 오픈도 못하고 말만 떠들어대는 사기꾼들에게 그만 좀 낚이시고 그냥 입장이라도 해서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돈도 벌어본 사람이 버는 겁니다. 정보방 백 퍼센트 무료로 다 퍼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강조드릴 코인은 바로 아크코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아크코인 삼백 원대에 들어가 있죠. 근데 굳이 다시 말씀드린다. 추가 상승 가능성 아주 높다는 겁니다. 꼭 집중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아, 아크를 일봉으로 크게 보실 때 제가 가로줄을 그어드린 약 팔백칠십 원과 육백삼십 원 그리고 삼백십오 원 부근이 과거 이천십팔 년부터 현재까지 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반복적으로 두터운 매물대를 형성한 주요 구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해당 구간들이 가장 강력한 저항과 지지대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고, 해당 부분을 돌파하거나 하락을 했을 때 상당히 큰 움직임이 나올 것이라 예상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 또한 아크가 주요 지지 라인인 삼백십오 원을 돌파함과 즉시 매수에 나섰던 겁니다. 아크는 육백삼십 원 저항대까지 돌파한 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추가 상승까지 나오게 된 것이고, 지난 칠월 십오일 상승에서도 상승을 크게 해주긴 했으나 약 팔백칠십 원 저항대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랬던 아크가 바로 오늘 팔백칠십 원 선을 시원하게 돌파하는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일시적이긴 했지만 팔백칠십 원대의 저항선을 아주 확실하게 돌파해 주었죠. 그리고 현재 다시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팔백칠십 원 주요 라인에서 지지를 받아주게 되는 겁니다. 때문에 만약 상승세가 깨지며 하락이 나온다면 현재 구간은 육백삼십 원까지 단번에 하락할 수 있는 상당히 위험한 구간입니다. 그러나 만약 상승세가 꺾이지 않는다면 상방으로의 유력한 다음 저항대인 천이백 원 선까지는 충분히 원의 상승이 가능한 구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상승이 나올지 하락이 나올지는 어떻게 구분해야 하느냐? 딱 하나입니다. 바로 원의 지지 여부에서 결정이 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실제로 이러한 투자법으로 지금 보시는 수익률을 저는 진행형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설명서 정보방에 수백 명의 증인분들 또한 함께 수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절대로 근거 없이 투자에 나서면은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설명서 정보방에서 오직 무료로 모든 근거부터 타점까지 다 드리고 있으니까 돈 벌고 싶으신 분들 기회 있을 때 고정 댓글 링크로 빨리빨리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